일주일을 함께하는 잠언 묵상. 잠언 십이 장 일 절부터 이십팔 절. 지혜의 육화. 십이 장에서도 지혜로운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을 대비시키는 경구가 이어진다. 일 절 오 절 육 절 십육 절 십칠 절 이십사 절 이십칠 절. 지혜로운 사람은 선한 사람, 의인, 정직한 사람, 슬기로운 사람, 진실을 말하는 사람, 부지런한 사람으로 설명한다. 반면 이 절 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이십사 절 이십칠 절. 어리석은 사람은 악을 꾀하는 사람, 악인, 미련한 사람, 거짓 증인, 게으른 사람으로 표현한다. 십사 절. 이 장에서도 언어생활에서의 정직과 진실을 강조한다. 조급한 사람들은 거짓말과 속임수에 이끌린다. 하지만 결국 열매를 거두는 사람은 진실하고 정직한 사람이다. 이십사 절. 지혜를 따르는 사람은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일한다. 놀고 먹으려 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의존해 살려는 사람은 불행을 당하고 다른 이들에게 짐이 된다. 이십팔 절. 그 둘은 하나님을 향한 태도, 내면에 품는 뜻, 이웃을 대하는 태도와 행동 등에서 극명한 차이가 있다. 그 차이는 그들의 운명을 가른다. 지혜를 따르는 삶은 생명에 이르고 어리석은 사람은 멸망에 이른다.